안녕하세요. 뉴프런티어의 성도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여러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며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Who has power to raise the dead? Who can save us from our sin? He is our hope, our righteousness. Jesus, only Jesus. Who can make the blind to see? Who holds the keys that set us free? He paid all to bring us peace. Jesus, only Jesus. Holy King, Almighty Lord, saints and angels all adore, I join with them and bow before Jesus, only Jesus. Who can command? Who can command the highest praise? Who has a name above all name? You stand alone, I stand amazed. Jesus, only Jesus. Holy King, Holy King, Almighty Lord, saints and angels all adore, I join with them above before Jesus, only Jesus. You will command, you will command the highest praise. Yours is a name above all name. You stand alone, I stand amazed. Jesus, only Jesus. You will command, you will command the highest praise. Yours is a name above all name. You stand alone, I stand Me Jesus, only Jesus. Holy King, Holy King, Almighty Lord, saints and angels all adore, I join with them above before Jesus, only Jesus. 한번 더 찬양합니다. Holy King, Holy King, Almighty Lord, saints and angels all adore, I join with them and bow before Jesus, only Jesus.
아멘. 우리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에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다가 지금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다고 하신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무슨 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행위의 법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이십니까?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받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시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을 폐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이유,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이유입니다. 자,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5 sola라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Sola Fide, Sola Gratia, Sola Scriptura, Solus Christus, Soli Deo Gloria. 이 다섯 가지죠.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란 말이죠. 자, 오늘 본문에는 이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 마틴 루터도 깨달았던 그 진리가 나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이 율법으로 시작해서 율법으로 마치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율법의 역할이라는 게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다 계속 강조하고 있죠. 율법이 사람을 의롭게 만들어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율법은 다 소용이 없나, 이걸 다 폐기해버리면 되냐라고 만약에 물으면 바울이 또 그건 아니라고 대답하죠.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소위 이신칭의라고 하는 믿음으로 의롭게 칭해진다. 이신칭의의 이 복음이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고 오늘 본문이 마치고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율법은 인간 스스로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만 구원이 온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하는 이 회개 수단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 이러면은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은 그 자신의 영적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고 업신여기게 되는 그런 부작용이 있는 거죠. 자, 이게 우리가 복음서에서 자주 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부작용을 없애기 위해서 구원의 방식을 굉장히 공평하게 하신 거예요. 어떤 차별도 복음 안에 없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이스라엘한테만 주어졌던 거라면 복음은 이제 모든 세상 사람들한테 와이드 오픈이 된 거죠. 더욱이 스스로가 죄인인 줄 알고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임을 진실로 믿기만 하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굉장히 공평한 은혜의 길을 활짝 여신 거죠. 자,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왜 이렇게 이 믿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 얻게 하셨나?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란 걸 알 수 있어요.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자, 이 부분은 에베소서 2장에도 나옵니다. 에베소서 2장의 옥중서신 사도 바울의 편지에 보면 믿음은 선물이다 얘기하면서 왜 그러냐, 이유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자, 내가 믿었다는 거는, 내가 예수를 믿었다는 거는 자랑할 일이 사실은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죄인이라는 거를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인데도 하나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봐주시고 용서해 주셨다라는 자비와 은혜를 자랑해야 되는 거죠. 내 믿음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죄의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 나왔잖아요. 죄의 바이러스인 복음이 출시됐잖아요. 백신이. 그럼 내가 백신 맞았어 라고 자랑하기보다는 백신이 드디어 나왔어, 너도 맞아 라고 얘기하는 게 더 정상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백신 자체를 자랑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요. 내가 백신 맞았다라는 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의 영광에 스스로 이르지 못하는 그런 처지에 놓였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죄 용서받고 우리가 구원을 얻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언을 내려주셨어요. You are not guilty라는 판결을 받은 겁니다. 원래는 우리가 죄가 있는데 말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자랑해야 되는 거는 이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뿐인 거죠. 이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의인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 복음만을 자랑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큰 은혜라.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은혜. 큰 죄에서 날 구했습니다. 큰 죄에서 날 구했네. 한량없는 주님의 큰 은혜라. 아들 피로 날 살렸네. 측량 못할 주님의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그네 그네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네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죄로 인해 비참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기도로 먼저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정말 죄의 영향력 아래 있고 정말 죄인으로 죽어 마땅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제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로 정말 you are not guilty라는 의로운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천국의 삶으로 완전히 도메인을 옮겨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정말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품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런 겸손한 인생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마음에 새겨주시고 십자가를 걸어가는 인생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자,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 읽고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시작. 영적 우월감과 자기의에 빠져 믿음이 약한 성도나 불신자를 업신여기는 교만의 죄를 범하지 않도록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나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로를 찬양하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자꾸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정말 정죄하고 하는 그런 어떤 교만의 죄에 쉽게 빠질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고 신앙생활이 내 힘으로 하는 게 내 공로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겸손하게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앙생활이 오래되고 교회 생활이 오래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어울려 살아가면서 자칫 불신자나 또 믿음이 약한 자들을 바라볼 때에 아버지 룩 다운하고 멸시하고 우습게 여기고 업신여기는 그런 교만의 죄, 영적 우월감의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제 마음을 낮추어 주시고 아버지 초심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십자가에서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고 처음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 기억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똑같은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의지하고 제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가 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무익한 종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낮추어 주시고 겸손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우리 세 번째 기도 제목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차별이 없는 복음을 주신 하나님, 아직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못한 가족들, 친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음의 선물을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자, 우리 성도들 부모님들이나 또 친구들, 친척들 가운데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자, 복음은 차별이 없다고 했습니다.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나누고 전하고, 그래서 우리 가족들, 친구들, 또 우리 직장 동료들 정말 믿음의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중보하면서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또 직장 동료들 가운데 이웃들 가운데 친구들 가운데 아직 이 복음에 정말 이 백신을 받지 못하고 죄로 인해 멸망해 가는 많은 그런 안타까운 인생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원해 주시길 원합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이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역사가 우리 가정들마다 또 아버지 도시들마다 아버지 우리가 있는 직장들마다 정말 복음이 전파되어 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담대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아버지 복음을 나눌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또 복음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나라 확장되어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죄인된 우리들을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믿음의 선물을 주셔서 예수님이 믿어지게 하시고 복음의 기쁜 소식을 깨닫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신 당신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만 구원받게 되는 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고 모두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주신 차별이 없으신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정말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답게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하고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고 이 새로운 생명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죄에 포로되어 있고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친구들, 또 우리 직장 동료들, 이웃들, 하나님 정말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믿음의 선물을 주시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와서 함께 이 천국의 기쁨을 파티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또 내일 수요 보이는 라디오에서 뵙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